안녕하세요 여러분, BbangJi입니다. 오늘은 반차 쓰고 캠핑을 왔습니다. 이곳은 가평에 위치한 휴 오토 캠핑장이고요. 오늘 퇴근하고 바로 오는 바람에 짱구는 못 데려왔어요. 저번 주에 제가 새 텐트 치느라 엄청 고생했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진짜 치기 쉬운 비바돔을 가지고 왔습니다. 그럼 얼른 텐트 피칭부터 시작해볼게요. 오늘 날씨가 진짜 흐려요. 예보로는 내일 새벽부터 눈 온다고 되어 있거든요. 근데 곧 내릴 것 같은 날씨랄까? 원래 폴대끼리 결합했을 때 잘 안 빠지잖아요, 막. 근데 저번 텐트는 너무 잘 빠져가지고 더 치기가 힘들었어요. 오늘은 바람이 많이 안 불기 때문에 팩은 3개만 박아줄 거예요. 짧은 팩으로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.
생각해보니까 내일 눈 오면은 여기가 흙바닥이라서 엄청 철수하기 힘들 것 같아요. 하필 왜 눈이 오는 걸까? 기둥을 안 꽂았구나. 오늘은 금요일이라 그런지 캠핑장에 저밖에 없대요. 그래서 아주 한적한 캠핑을 즐기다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아주 아주 오랜만에 불멍하려고 장작도 사왔어요. 여기 앞에 물이 흐르거든요. 그래서 물 흐르는 소리가 들려서 듣기 좋아요.
저번 주에 팬히터 고장나서 집에 갔잖아요. 그래서 그 다음 주에 바로 AS 맡겼거든요. 근데 이 벽이랑 팬히터랑 간격이 너무 좁아서 뭐 센서가 고장났다 그랬나? 5분 전까지만 해도 여기 실내 온도가 3도였거든요. 근데 5분 만에 11도까지 올라갔어요. 아, 근데 너무 직방이다. 오늘은 안동 찜닭을 먹을 거예요.
재료가 다 얼었어요. 끓이면 다 해동되려나? 떡이랑 면을 먼저 좀 삶아줘야 될 것 같아. 완전 돌덩이야, 돌덩이. 여기 이런 조그만 고추가 들어있거든요. 저는 살짝 매콤한 걸 원해서 다 넣어줄게요. 근데 발이 너무 시려워요. 파쇄석이랑은 좀 다른가? 올해는 원래 좀 더 추운가요?
볶음밥도 볶아 먹으려 했는데 생각보다 배불러서 볶음밥은 내일 아침에 해먹도록 할게요.
완전 야들야들하게 잘 익었어요. 따로 간장 안 찍었는데도 짭짤해요. 뜨거워. 개인적으로 고래사 어묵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재료를 거의 쿠팡에서 많이 구매하거든요. 근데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저한테는 다 맛있어요.
확실히 짱구 없이 다니면 몸이 편하긴 해요. 뭔가 살짝 허전한 느낌은 있지만 온전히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. 짱구한테는 미안한 말이지만 짱구와 함께하는 캠핑, 혼자 하는 캠핑 두 가지 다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뭐가 내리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불멍은 텐트 안에서 해야겠어요. 눈이 너무 많이 와요.
밤사이에 눈이 진짜 많이 내렸어요. 비 오는 줄 알았는데 다 눈 쏘였어요. 잘 먹겠습니다. 눈이 지금도 계속 내려요. 저 집에 갈 수 있겠죠? 그래도 아까 사장님이 차에 쌓여있는 눈 다 치워주셨어요.